안녕하세요. 조직신학 신론 오 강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사랑으로 구속하시고 날마다 주 은혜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시간도 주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주의 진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오 강 최고선이신 하나님 주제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또 유일하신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셋, 삼 강의를 했는데, 이제까지 한 내용들은 주로 하나님이 어떻게 피조물들과 다르신지, 하나님의 거룩하심, 유일하심, 보이지 않음 이 모든 것들은 창조주 하나님은 그가 만드신 피조물들과 근본적으로 다르신 분이다. 그의 초월하심, 그의 모든 피조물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을 말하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마지막 강의가 되는데, 사실 이제 이제까지 세 번에 걸쳐서 했던 하나님의 초월성에 대한 강조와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그가 창조하신 만물 안에 내재하고 계신지, 하나님의 내재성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게 되겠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 세계와의 관계를 생각할 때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잘 강조할 필요가 있고, 그런데 이제 일차적으로 하나님이 이 모든 피조물들과 구별된다는 하나님의 초월성에 대한 강조가 이제 너무 중요하죠. 어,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 세속 사회와 연결해서 생각한다면 어, 하나님의 초월성은 늘 위협을 받게 되고, 또 교회 안에서도 지난주에 했던 것 같이 하나님의 초월성을 자꾸 이제 인간적인 것으로 바꾸려고 하는 이제 그런 끊임없는 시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초월하심을 강조하는 것은 이제 종교개혁의 전통이고, 이건 너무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것보다는 그래도 적게 강조, 작게 강조되었지만, 어, 이제 기독교 신앙의 가장 또 다른 어떤 중요한 축, 어, 또 다른 핵심이 바로 하나님은 초월하신 하나님이 만물을 만드셨고, 그 만드신 만물 안에 그의 선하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다는. 그래서 우리가 만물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봐야 한다는 이런 하나님과 세계 인간의 어떤 연속성, 상호 긍정적인 상호 관련성을 우리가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강의는 또 다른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 강의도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개신교, 특별히 개신교는 사실은 이 부분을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캐톨릭보다 더 강조한 측면도 있고 어떤 면에서 보면 약화시킨 측면도 있고 그래요. 이 점에서 좀 더 넓게 보자면